가는 승자전 대결 시작됐습니다. 테란 정영재 선수예요.
자, 테란 12시, 프로토스 5시.
12시 정영재 선수고요.
근데 이 맵에서 보통 토스들이
파란색입니다. 빨간색 장윤철 선수예요.
퀸대성님 62개 선물
두 선수의 승자전 대결이
아, 못 이긴 것
감사합니다.
시작됐습니다.
같고, 아유, 너무 것 같고,
퀴나.
10번째 ASL 진출한 장윤철 선수고 정영재 선수는 6회째 지금 진출을 했습니다.
토스들이 다 생더블 하던데? 생더블 안 하면 못 이기는지 아니면은 뭐,
상대 전적에서는 장윤철 선수 앞서 나가고 있어요. 네.
플라이오징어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.
온라인 상대 전적에서는 뭐 7대1 정도
3개 감사합니다.
솔직히 요즘 유튜브에서 상상
장윤철 선수가 좀 앞서는 이런 모습
아, 그거?
중계가 개꿀잼이었음.
보이고, 맵의 데이터는 이제 한 3달간 데이터를 모아서 본 거를 좀 보니까
키키키은 마린 나오지도 않는데 잘려서 졌대 키키키키키.
아, 난 진짜 나온 줄 알았는데.
테란이 프로토스 상대로 조금 더 승률이 앞서 있는 맵이 어센션입니다.
뭐 이 맵은 프로토스가 거의 다 생더블, no gate 더블 nexus를 많이 하거든요?
장윤철 선수 까다로울 수 있는 상대들 잡아내면서 깔끔하게 올라갑니다.
왜 그것만 하냐고 물어봤는데, 뭐 치즈러시가 와도 막는다는 마인드로 막을 자신이 있어가지고 한다라고 들었는데, 근데
네. 장윤철 선수는 좀 테란 상대로 꽤 자신이 있어야만 될 선수인 만큼 이번 경기에서 좀 탄탄한 그런 운영으로 좀 이 경기를 빠르게 제압하고 싶을 겁니다.
정영재 선수는 ASL 내에서 프로토전 득점이 25%.
그거를 또 테란들이 더 노려가지고 전진 barrack을 하더라고요. 전진 barrack, 그러니까 뭐 테란이 12시면은 저기 12시 센터 멀티 있죠.
어센션에서 뭐 최근 한 3달 정도 기록을 봤을 때 테란이 앞선다고 하기는 했지만 정영재 선수가 어센션에서 프로토스전에서 승률이 괜찮은 편은 또 아니거든요.
저쪽에다가 barrack을 지어. 뭐야, 또 나가네. 저쪽에다가 지으면서 11barrack하고 마린이 좀 더 빠르게 나가면서 치즈러시보다는 SCV 한 두세 마리만 동원하면서, 그러면서 vulture 추가해가지고 죽이더라고요.
한 3% 정도 하고 있고, 그리고 장윤철 선수는 테란 상대로 한 9승 3패 승률이 꽤 높죠.
이건 12시 쪽이 아니고 9시 쪽?
여러모로 좀 자신감을 가질 만한 데이터는 장윤철 선수 쪽으로 가져가는 입니다.
여기 언덕? 살짝 전진 barrack하면서 죽이더라고요.
나와서 barracks를 올리고 있습니다.
근데 장윤철은 또 대회 때는 안전하게 하네요.
상대방의 좀 더블을 좀 예상한 듯한 그런 barrack 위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안전하게 게이트웨이랑 가스 지으면서 이런 식으로 해주고 있고, 이러면은 누가 좋냐?
실패했을 때 좀 수비까지도 할 수 있는 아주 공격적인 위치라고 보기엔 좀 애매합니다.
당연히 토스가 좀 더 미세하게 좋겠지만, 그래도 barrack이 바깥쪽에 있다고 해서 zealot이나 dragoon에 죽냐?
게이트 올리고 있거든요.
과감하게 더블하고 이제 막는 형태로 승기를 잡는 이런 프로토스 유형도 있었거든요.
그거는 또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네.
네, 코어 지어주고요.
뭔가 이제 공격적인 어쨌든 플레이를 했을 때 본인의 장점이 많이 드러나는 정영재 선수는 처음부터 뭔가 상대방이 과감하게 이제 확장을 했을 때 노림수를 가질 수 있는 이런 부분을
해봤자 14질이기 때문에 충분히 막아낼 것 같고, 14질 찍었네요.
네.
장윤철 선수도 모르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지금 출발을 했고요.
아무래도 토스가 좋긴 합니다.
게이트 가스 코어를 올리고 있고요. 그리고 위쪽으로 떠납니다. 아래로 왼쪽 부분에 barracks를 올렸고요.
토스가 무조건 좋지. 근데 뭐 그냥 컨 잘하면은 막을만해. 죽지는 않을 거예요.
여기서 지금 맞대결
일부러 살짝 그 왼쪽에서 안 가고 살짝 오른쪽으로 갔다가 위에서 간 것처럼.
돌아서
머리에
아, 근데 언덕 살짝 밟히네.
보고 가죠. <laughs> 네. 여기서 좀 만나서
봤는데 좀 무섭진 않은
<coughs> 이러면은 zealot 돌려버리면 짱날 것 같은데요?
barracks 하나 올라가고 이제 마린 나오는 거 봐야 되거든요.
와, 확실히 장윤철 센스가 있어.
zealot 하나 나와 있거든요.
숨길만 하죠. 예, barrack을 저 왜 바깥쪽에 지었는가, 그리고 왜 여기 끝부분만 대고 가는가 생각할 수 있는 건데요.
확실히 센스 있고. 아이고, 생더블만 노리나요 설마? 아, 그래, 이건 봐줘야지.
오, 네, 저건 왼쪽으로 가요.
아, 제대로 못 봐서 간 거야?
예, 그러니까 이 좀 12넥을 노린 빌드이기 때문에 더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, 또 이 슬쩍 저 barrack의 위치를 봤기 때문에 지상군 숨기면은 여기 왔다 그냥 간다 라는
아, 완전 생더블만 노렸네.
네.
계산도 있었거든요.
야, 일부러 좀 숨겨놓고요.
이러면 생더블 아닌 거 알고 바로 마린 돌아와야죠.
이제 시간이 지난 이후에 갑니다.
정영재. 마린 바로 돌아가야 돼.
네. 8시 쪽 좀 보고 좀 이제.
아, 이거는 찍과한 거라서 뭐라 할 게 아니고 어쩔 수가 없네요.
어느 쪽에도 지금은 앞마당이 없는 상황이 되니까 좀 허탈한 상황이 됐죠.
영재 입장에서는 안타까운, 뭐 아쉬운 거고, 예, 어쩔 수가 없습니다.
게다가 zealot의 존재를 지금 현재는 모르는, zealot을 뽑았다고 해도 포지션을 모르는 상황이잖아요.
이거는
네.
예, 상대 barracks는 바깥쪽에 지금 나와 있다는 것은 장윤철 선수는 잘 알고.
빠르게 벙커 지어야 돼요, 정영재. 앞마당에다가.
오.
자, 소모에서
아니 vulture 찍고, 어이구 어이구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서로를 먼저 소모에서 못 들어가. 와, 여기에 집중이 돼버렸어요.
예, 이제 오지 말라는 거죠.
아,
네.
dragoon도 지금은 백업되기 때문에
아, 이거 한 방.
오, 이렇게 되면 위아래 지금
위험하다. 너무 위험한데 이거는?
네.
죽어요.
아, 이러면
<laughs>
아니!
밀어서.
동행, 아름다운 동행입니다, 이건.
아이고,
네, 지금 같이 가고 있어요.
끝났네요. 이렇게 되면.
예,
굉장히 가격 어디가?
아, zealot
와우.
집은 우리
숨기는 센스가 너무
네.
집인데 상대 병력이 더
좋았어.
야.
많습니다 지금.
이거 게임 터졌습니다.
그렇죠. 이거 뭐 진짜. 아, 이거 남의 집에 지금 프로토스 좀 들어와서요.
정영재는 노리고 한 거라서 어쩔 수가 없었던 거고, 쭈기는
예. 자, 벌써 꼈어요!
가둬놓고 때려요. 와, 이거 이득 많이 봐요.
빌드 싸움이 이겼는데 묵찌빠까지 잘 내버렸죠.
아, vulture까지 지금.
아, 이거 작전 제대로 말렸습니다. 준비한 작전.
네.
예, 게다가 7시에서 약간 좀 병력들이 버벅였잖아요.
대회 때는 확실히 허무하게 끝나는 게임이 많긴
네.
예, 좀 정찰을 한 번 더 가는 바람에.
한데, 예.
그러다 보니까 수비 포지션이 안 만들어졌어요.
그렇죠. 네. 여기 두기가 들어왔습니다.
아, 아쉽네 영재는.
계속 컨트롤할 수 있거든요.
벙커가 지금은 지어지고 있는데 병력은
<coughs>
네.
밖에서 나오잖아요.
그렇죠.
캐논을 장악하고 dragoon 둘이 여기서 벙커가 둘도 아니고 하나라서,
장윤철이 승자 예측은 못해도 상대 빌드 예측은 너무 잘하네요.
이건 소송도 안 돼요. 자, 쭉쭉 밀고 들어갑니다.
야, 이건 벙커도 완공이 안 됐는데
빌드 싸움에서 압승을
네.
추가 될 리가 없죠.
한 거지 뭐.
그렇죠.
승자 예측을 이렇게 잘하지.
아, 여기서 이거 하나
리페어? 아, 이거 안 됐어요.
그러면 욕 안 먹었을 텐데 말이야.
안 되고 이제 완성이 돼야 되는데.
아,
완성이 돼도 일단 저 마린 도착해야 된다라는 거.
네, 이거 못 가요.
막아봐.
가게 어딜 가?
입구 막아봐.
나가! 학원이 밀어 몰아내고 있어요.
아이고.
자, 마린 SCV 쌈싸먹기.
아, 또 왔어요.
이제 벙커에 노마린이잖아.
아, 집을 잃었습니다.
들어가기가 너무 힘드네요. 완공도 지금은 안 됐고 분명히 내 집이라고 저기 분양을 받았는데 들어오질 못했습니다.
네, 분명히 내 집인데. 네, 그렇죠.
프로토스는 그 와중에 테크가 올라갔어요. 로보틱스.
네, 여기서는 분명히 우리 집인데.
네, 승기 잡았으니 숨통을 끊겠다, 이런 생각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.
와, 아예 못 들어가게 계속 막아내고 있어요. 한 방.
예. 와, 야, 이거 막긴 못 막고, 와.
와, 와,
야, 저런 거 안 보내줘
예.
야, 영원히 못 가요.
장윤철은.
예, 저 예.
취재
이건 진짜 깔끔하게 잘 이겼다.
장윤철!
오늘 장윤철 경기력 너무 좋았는데?
저 완벽한 컨트롤로 테란 집에 병력 못 들어오게 만들고 승리 따냈습니다.
ASL 시즌 12 24강 C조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. 오늘의 첫 번째 16강 진출자 장윤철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자신 없어 하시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이렇게 2승으로 깔끔하게 16강에 올라가셨습니다. 어떻게 해요? 다시 한번 거짓말쟁이가 되신 것 같아요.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일단 첫 번째 판에서 상대가 너무 잘해가지고 사실 제가 엄청 좀 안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이대로 지는가 싶었어요. 근데 좀 다행히 변수를 잘 만들어냈던 것 같고, 두 번째 판은 이제 처음에 원래 제가 저걸 하려던 게 아니었거든요. 근데 연습하면서 계속 지다가 이제 지성이한테 제가 이거 별로냐고 물어보니까 바꾸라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바꿨는데 결과론적으로 그것 때문에 이긴 것 같아요.
지성 선수에게 좀 고맙다는 얘기를 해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, 그러면. <laughs>
아, 너무 고맙고 마음에 드네요. <laughs>
<laughs> 그래도 정영재 선수가 썼던 이 전진 barrack build가 그래도 좀 당황스럽진 않으셨나요? 경기를 하면서는?
이제 빌드 때는 제가 많이 유리하게 시작하는 빌드라서 딱히 당황하진 않았고요. 그냥 옳다구나 했죠.
다시 한번 16강에 올라가면서 조지명식으로 향하는 장윤철 선수입니다. 1tier 선수가 16강에 오른 게 좀 오랜만이라 굉장히 좀 즐거워하실 것 같아요, 팬분들이. 또 다른 의미로. 좀 팬분들에게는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?
일단 방송에서도 제가 자꾸 진다고 진다고 그랬었는데 결과론적으로 잘 올라갔기 때문에 가서 이제 좀 잘했다고 칭찬받아야죠.
연습하면서 좀 잃었던 자신감을 오늘 경기를 통해서 오히려 좀 회복하시지 않았을까 싶은데요.
그건 아니고요. <laughs> 예, 이게 자꾸 중후반만 가면 지더라고요. 이길 때는 초반에 막 정말 이상한 편법 써서 이기고 질 때는 그냥 픽 쓰러져가지고 연습 좀 해가지고 자신감 좀 끌어올려야 될 것 같아요.
그래도 또 장윤철 선수가 10번째 시즌을 또 ASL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경험으로 녹여낸 경기력 16강에서 더 단단해지는 장윤철 선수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16강에 임하는 각오를 끝으로 좀 들어볼까요?
진짜 맨날 8강, 16강만 가는 거 이제 지겹고요. 4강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장윤철 선수의 커리어 하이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진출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